인튜이티브머신 레벨 3고요. 이제 보잉이 있습니다. 보잉이 레벨 3 가지고 있고요. 레이시온이 레벨 3, 그다음에 록히드 마틴이 어떤 부문에서는 뭐 그러니까 aeronautics에서는 레벨 3를 이제 이미 보유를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IT 산업 부문에서는 레벨 5를 이미 보유하고 있더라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노스롭 그루먼도 일부 시설에서는 레벨 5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. Jet Propulsion, 그러니까 우리 JET라는 게 아마 추진 시스템인가 아마 그런 걸 겁니다. 아무튼 거기서도 레벨 3를 가지고 있다 해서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legacy 기업들도 이 CMMI를 가지고 있더라라는 걸 제가 이번 뉴스를 통해서 처음 알았고, 그리고 인튜이티브머신 요걸 받았구나라는 겁니다. 근데 얘네들이 지금 앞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이 월면차 있죠. Lunar Terrain Vehicle, 우리가 줄여서 LTV라고 하는데 이게 일단 billion 달러 규모의 지금 나사 프로젝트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지금 받기 위한 그런 이제 움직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월면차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2025년 말에 발표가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거가 돼야 이제 인튜이티브 머신에 조금 돈이 들어온다라는 거. 인튜이티브 머신이 그렇게 돈이 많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거 지금 이제 나사에다가 우리 소프트웨어 통합 파트너로서의 신뢰성을 좀 보여주기 위한 그런 뉴스가 아니었나, 그런 좋은 소식이 아니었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뉴스 넘어갈.